봄이 왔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계절인데 우리 교회가 위치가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사는 시내 한복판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가 세상의 그 분주함들을 내려놓고 이렇게 한적한 곳에서 주님을 고요히 만나는 그런 곳에 있는 교회가 너무 좋은데, 저는 특별히 좋은 것 중에 이 뒤에 우리가 자연 심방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에 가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침을 주로 안 드시고 오셔서 배고프신지 예배 마치면 빨리들 가시는데 뒤에 산을 한번 이렇게 돌아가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돌고 가면 여러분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도 여기서 건강해졌지만 육체적으로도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돌아보면 <clears throat> 가자마자 이 솔향이 굉장히 아예 그냥 공기가 다른 것을 많이 느낍니다. 한 번씩 돌고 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나라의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곧 취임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나 우리나라의 아주 특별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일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특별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 된 것은 5년짜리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한 일이고 비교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에 발에 밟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이고 교인들인데 무슨 특별한 것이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도 아주 쉽고 그리스도인이 안 되는 것도 안 될 수도 쉽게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아주 특별한 일이고 그 사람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복된 일, 엄청난 사건이 된 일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얼마나 큰 일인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시대에는요, 성경 지식이 없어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확신이 없어서, 그리스도인으로 확신이 없어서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고 갈등과 회의를 품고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아는 지식, 아는 얄팍한 성경 지식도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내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나를 더 괴롭게 만드는 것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일이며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확신하지 못할 때 우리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갈등이 일어나고 그 갈등으로 인하여서 결국 마귀에게 패하고 실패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왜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더 특별하고 축복된 일일까요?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기 때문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축복 가운데 하나는요, 죄를 이기는 삶을 살기 때문에 이것이 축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죄를 이기는 것이 무슨 그 큰 대단한 일이고 뭔 축복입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이기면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고 유명하게 됩니까? 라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죄를 이기는 승리하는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당장 큰 돈이 들어오게 되어지고 당장 유명하게 되어지고 당장 출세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이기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온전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지 못하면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만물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갈라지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사야서 59장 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이처럼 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단절되게 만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죄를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지면 온 천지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과 사귈 수 있게 됨으로 인하여서 죄를 이기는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죄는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도록 가로막는 장벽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66편 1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많은 기도와 눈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죄악이 있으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를 이겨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그래서 죄를 이기는 그 삶이 우리 삶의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의 죄를 이기고 자신의 독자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벗이라, 내 친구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친구처럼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축복과 영광과 존귀를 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특별한 축복을 허락했을 뿐만 아니라 바로 옆 동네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고 심판을 받게 되고 유황불이 내리게 되어질 때 그는 함께 멸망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소돔과 고모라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아브라함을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를 포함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도 하고, 그래서 직장 생활도 하고, 그래서 어떤 일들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을 우리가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하게 하고 실패하게 만들어서 우리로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로 세상에서 실패하게 만드는 것이 뭡니까? 우리의 무능력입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어떤 행운이 없어서, 운이 없어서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죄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죄만 이길 수 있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죄는 우리의 삶을 파괴로 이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 인해서 실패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몇 개월, 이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전 서울시장이라든가 전 충남도지사 같은 분들 말이죠. 능력도 있고 나름대로 청렴하고 또 차기 이 나라를 이끌어갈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촉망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죄로 인하여서 그들의 삶이 송두리째 다 빼앗기고 행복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꼭 그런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어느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관계 속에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돈에 탐욕을 부리고 음욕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당하다가 삶을 실패하게 되어지고 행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인생은요, 태어나면서부터 죄라고 하는 심각한 장애를 가진 사람들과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힘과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하는데 죄가 그것을 가로막고 있어서 나 혼자 살아가려고, 내 혼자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늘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죄를 이기게 되어지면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존귀한 능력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쓴 이유는 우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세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나의 자녀들아, 자녀들아라는 말은 뭡니까? 믿지 않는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자녀된 성도들을 향해서 이 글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목적이 뭐냐? 이것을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죄를 안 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여러분 안심하지 마십시오. 물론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죄를 지어도 된다고 괜찮다고 하는 뜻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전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도 누가 만일 죄를 범하여도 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죄를 피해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짓는 죄와 죄를 짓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안 믿는 사람이 죄 짓는 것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죄를 짓고 나면 자신의 능력으로 어떻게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지 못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죄를 지어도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보혈이 있기 때문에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절 하반절부터 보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함께 저녁을 잡수시던 자리에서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발은 종들이나 씻기는 것인데 랍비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 발은 씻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발을 씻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얼른 다시 깜짝 놀라서 그러면 내 발뿐만 아니라 내 온몸도 씻어 주시옵소서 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목욕한 자는 발만 씻어도 된다는 거죠. 목욕한 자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온몸이 목욕해서 죄를 사해서 구원을 얻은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또다시 목욕을 할 필요, 또다시 구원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단번에 속죄해 주셨기 때문에 또다시 구원받을, 또다시 온몸을 씻을 필요는 없다. 그러나 발은 자주 씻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지만 육신이 연약함으로 말미암아서 자꾸 우리가 또다시 죄를 짓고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발을 씻는다고 하는 것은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꾸 고백할 때 고백의 축복을 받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후에 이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목욕은 했지만 다는 아니니라. 이 말은 목욕하지 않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안에 목욕하지 않는 자가 있다. 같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지칭하지만 목욕하지 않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성경 속에서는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결국 구원에 이르지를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중에는 한 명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기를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혹시나 아직도 구원이 없는 자들에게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을 씻어서 정말로 구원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죄를 짓는 것과 안 짓는 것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중에도 죄를 수시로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죄를 거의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를 자꾸 지으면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확신이 점점 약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죄를 지으면 늘 우리 속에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신앙의 성숙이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고 늘 제자리에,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에 충만하여서 날마다 죄와 싸워 이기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마귀를 이기는 삶을 산다면 구원의 감격이 우리 가운데 늘 있고 기쁨이 있고 환경을 뛰어넘는 그런 기쁨이 우리 속에 늘 있으며 날마다 승리하는 죄를 이기는 축복의 사람들로 살아갈 때 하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죄를 이기는 자가 되어졌을 때 우리에게 큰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죄로부터 승리하게 되어질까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과 5절을 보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5절에서도 보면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죄로부터 승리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한마디로 주의 계명을 지키고 주의 말씀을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명과 말씀의 차이는 뭡니까? 계명은 구체적인 것, 그 다음에 명확한 확실한 어떤 명령 같은 것이 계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이런 말이 계명이라고 한다면, 말씀은 뭡니까? 비슷한데 이 계명을 포함한 더 넓은 의미의 하나님의 뜻, 이것이 바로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지 않도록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요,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과 공관복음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그 부자 청년이 와서 선생님, 예수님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처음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영생을 묻는 이 청년에게, 이 <clears throat> 관리원에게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명을 지키라 그러면서 십계명의 일부를 말씀하셨죠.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안내하는 안내판이요, 우리를 인도하는 등불과 같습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킬 때 우리는 죄와 멀어지게 되어지고, 계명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법도에 따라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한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요, 계명을 지킬 것인가 지키지 않고 거역할 것인가 라는 것은요, 우리의 선택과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요, 주일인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했는데 교회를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 물론 환경과 여러 가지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한다면 못 가게 되어지겠죠. 그러나 선택인 경우, 우리 의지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아담과 하와, 첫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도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라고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호기심으로, 아담과 하와가 호기심과 탐욕과 욕심으로 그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선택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우리 안에 계시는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계명을 지킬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쪽을 선택하면 죄가 우리를 떠나게 되어지고 하나님과 사귐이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성령님의 소리를 늘 무시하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데도 그냥 계속 무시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쪽을 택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지고 하나님과 사귈 수 없는, 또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첫 단계에서는요, 어린아이들처럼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양육할 때, 아, 이건 하면 안 돼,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뭐 이렇게 돼, 안 돼를 가르쳐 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신앙의 어린아이 단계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셔가지고 너희들 이거를 지켜야 돼, 이걸 하면 안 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계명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단순히 계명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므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스스로 지키려는 쪽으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시편 119편 57절로 보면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호와가 나의 분깃인 사람, 여호와가 나의 주인이시고 여호와가 내 전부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세 가지 차원으로 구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처벌이 무서워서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계명을 지키지 않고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이 잘 안 될 것 같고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고 또 경제적으로 손해를 볼 것 같아서 마지못해서 지키는 그런 순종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다음 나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순종하고 필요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순종하면 안 하는 것보다는 더 정직하게 되어지고 더 바른 사람이 되고 또 교회 성도들로부터 칭송을 듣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계명에 순종하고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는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것보다 훨씬 높은 차원을 얘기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누가 인정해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이익을 얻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과 예수님의 아름다운 관계, 아름다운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자신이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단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한다, 하나님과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주님께서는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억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계명과 말씀을 지키는 그런 삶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열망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곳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요한복음 14장 21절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아가 요한복음 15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과 동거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처럼 너희가 내 계명을 지켜서 나와 함께 사랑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그 계명을 지키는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지옥 갈까봐 무서워서가 아니라 어떤 이익이 있기 때문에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너무나도 기뻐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배우고 이미 성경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더욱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더욱 힘쓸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죄를 이기는 사람이 되어지고, 죄를 이길 때 죄를 이긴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주님의 계명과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를 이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삶을 살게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아주 특별하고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그 복 중에 하나로 오늘 본문은 죄를 이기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이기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지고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않는 그런 축복된 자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실패하지 않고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두려워하고 포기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을 사랑함으로 그의 계명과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명과 말씀을 지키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온전하게 되어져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복을 누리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지막 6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죄를 이기는 축복, 특별히 이 사순절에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함으로 우리도 죄를 이기는 축복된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특별히 죄와 싸워서 이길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이긴 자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